용인시는 시민 프로축구단을 창단해 내년 K리그2에 참가한다는 포부를 내놓은 바 있습니다. 이를 위해 매년 60억 원 이상의 시비를 비롯해 100억 원가량의 사업비를 쓴다는 계획인데요. 시의회가 용인FC 추진에 문제가 있다며 공개 질타에 나섰습니다. 김효승 기자가 보도합니다.
시민 프로축구단 창단에 나선 용인시. 용인FC 운영엔 매년 100억 원 정도가 쓰일 전망입니다. 용인시는 이 가운데 첫 해에는 70억 원, 이후부터는 60억 원가량을 시비로 충당한다는 계획입니다. 이에 대해 용인시 의회에서 비판의 목소리가 나왔습니다. 이미 400억 원에 가까운 지방채를 발행하고 있는 상황에서 구단을 창단하는 건 적절하지 않다는 겁니다.
세수가 부족한 시점에 추진되어야 하는 것인지에 대해 강한 의문을 표명합니다. SK하이닉스의 팹 한 기가 작동된 후 세수가 회복되는 여건을 보고 추진해도 될 일입니다. 지방채 발행까지 해야 되는 이 어려운 시기에
시의회 5분 발언을 통해 구단 예산을 문제 삼은 유진선 의장은 창단에 대한 시민 의견 수렴도 충분하지 않았다고 지적했습니다. 충분한 논의가 필요한데 서두르는 건 선거용으로 비칠 수 있다는 지적도 이어갔습니다.
2026년 6월로 예정된 지방선거를 4달 앞둔 시기입니다. 오얏나무 아래에서는 갓끈을 고쳐매지 말라는 옛말을 되새겨 주시기 바랍니다.
1년여 앞으로 다가온 지방선거와 함께 대선 이슈까지 더해지면서 지역 프로축구단 창단이 정치 이슈로까지 번지는 모양새입니다. Btv 뉴스 김효승입니다.